알리익스프레스 추천 차박용 텐트 베스트 3. Lohascamping 원터치 팝업 차박 텐트는 캠핑을 사랑하는 분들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SUV 차량 후면에 간편하게 장착할 수 있어 5-8인까지 수용 가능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8제곱미터의 영역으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캠핑에 적합하며 201T 폴리에스터 섬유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. 맞춤 가능 기능 덕분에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합니다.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는 구조로 즉시 텐트를 펼쳐 자연을 만끽할 준비가 완료됩니다. 캠핑의 즐거움을 더해줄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할 만합니다. 이 제품은 4개의 큰 창이 있는 SUV 전용 텐트로 낚시와 하이킹에 적합한 대형 천막입니다. 수용량은 6인용으로 넉넉한 공간을 제공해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. 방수 기능이 뛰어난 PU4000 실버 코팅된 210D 옥스포드 원단으로 제작되어 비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내구성이 뛰어나 장시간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. 아웃도어 활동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. SUV 자동차 텐트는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아이템입니다. 방수 처리된 210D PU4000 실버 코팅 옥스포드 천으로 제작되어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크기는 410cm x 200cm x 210cm로 최대 58인까지 수용 가능하며 약 8제곱미터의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. 후면 트렁크에 쉽게 장착할 수 있어 다기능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. 캠핑의 편안함을 더해주는 이 텐트 적극 추천합니다.